안녕하세요. 뜨개공장 공장장 콩지입니다. 오늘은 매우 유용하고도 완성도가 높은 그런 가방끈을 떠보도록 하겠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전혀 꼬이지 않는 아주 플랫하고 야무진 그런 끈인데요. 보시면 조직이 마치 기계로 짠 듯한 딱 봐도 고수의 손길이 느껴지는 그런 아이인데요. 이 아이들은 이런 식으로 에코백 손잡이에 자주 사용하는 위빙끈, 마치 이런 느낌의 끈을 떠봤는데요. 이렇게 군인 아저씨들의 벨트로 사용되는 그런 느낌. 그래서 이 아이들도 이렇게 보시면 어느 것이 기계이고 어느 것이 손뜨개인가 아 헷갈려 할 정도로 완전 그럴싸한 그런 끈뜨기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물론 이 아이들은 에코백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매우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으로 이렇게 클러치백 손잡이 이렇게 보시면 전혀 꼬이거나 뒤틀림도 없고 이렇게 빳빳하게 형태를 잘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클러치백 손잡이로 매우 추천하는 뜨기인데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는 이렇게 브라운 걸어주시면 완전 짱이라는 거. 그리고 이렇게 양쪽 끝에 고리를 달아주시면 손에 드는 가방, 이거 예전에 떴던 똥 느낌. 그리고 같은 색으로 긴 끈 이렇게 달아서 이런 느낌으로 얼마든지 활용해 주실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이 아이들은 이렇게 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정성이 들어가더라도 하나 떠 놓으시면, 특히 이 블랙 이 아이는 이 가방의 색상과 상관없이 어떤 가방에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무조건 강추드리고요. 그 외에도 이렇게 진브라운 또는 카멜 이렇게 세 가지 색상 정도는 하나씩 가지고 계시면 두루두루 유용하다는 거. 그래서 오늘 사용할 실은 모칠라라는 면사이고요. 바늘은 모사용 코바늘 4호를 준비해 주시는데, 이 아이는 이렇게 코수를 재보시면 10코가 약 3cm가 나옵니다. 그래서 원하는 길이만큼 코수를 정해주시면 되는데, 이 아이는 여기서부터 대략 15cm에서 전체 길이는 약 30cm가 되는데요. 10배 해서 30cm는 10코에 10배 해서 총 100코로 시작을 해주시는데, 여기 감아서 꿰매주는 부분까지 생각해서 원하는 길이에 플러스 10코 이렇게 코수를 계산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긴 끈을 약 60cm로 뜬다 했을 경우에 총 200코 플러스 여기 시접 부분 10코 해서 210코 정도 잡아주시면 약 60cm 정도의 끈을 뜰 수가 있다는 거. 물론 더 길게 하고 싶다 하실 때는 코를 더 잡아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대표로 클러치 손잡이 이 아이를 함께 떠보도록 하겠는데요. 코수는 110코, 바늘은 4호. 그래서 사슬을 잡아주시는데 이때 이 실 가닥을 살짝 길게 남겨준 다음에 매듭을 만들고 사슬이 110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는데, 이때 이 사슬의 길이가 이번에는 너무 길지 않도록 살짝 작은 듯한 느낌으로 떠주시는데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105, 106, 107, 108, 109, 110. 이렇게 110코를 떠주시는데, 이때 중요한 것은 이 사슬의 크기가 최대한 균일하도록 크고 작고 하지 않고 이렇게 균일하게 떠주신 다음에, 자, 이제 이 마지막 코를 꽉 잡고 기둥사슬 하나를 떠주신 다음에 이 마지막 코 뒤쪽에, 자, 체인 뒤쪽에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는 코 보이시죠? 이렇게 앞에는 체인, 뒤에는 볼록볼록. 자, 여기에 빼뜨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빼뜨기. 자, 다음 코도 체인 뒤쪽에 한 가닥에 빼뜨기. 몸통이 없는 사슬만 이렇게 110코 모두 떠주시면 되는데요. 마지막 코까지 빼뜨기를 쭉 떠주시는데, 아니 그런데 이게 웬일? 첫 단을 뜨고 났더니 이 아이가 미친듯이 꼬여 있어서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그러나 걱정하실 필요 없다는 거. 이 꼬이는 현상은 단을 거듭할수록 점점 점점 좋아지다가 가장 마지막 단을 뜰 때 한 방에 해결해 줄 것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꼬였어도 놀라지 마시고 계속해서 다음 단을 진행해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 단까지 빼뜨기를 해주신 다음에 기둥코를 세우고 돌려서 여기 첫 코, 이 아이의 지금 맨 위에 있는 한 가닥에 바늘을 넣어서, 자, 여기서 또 다시 빼뜨기, 자, 빼뜨기. 자, 다음 코도 이렇게 맨 위에 있는 한 가닥 여기에 빼뜨기. 자, 계속해서 한 가닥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시는 게 이번 뜨기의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 사슬의 크기는 항상 일정하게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이렇게 크고 작고 하지 않고 완전 정신을 집중해서 거의 기계처럼 같은 크기로. 그리고 이 아이가 작아서 바늘이 안 들어간다 하실 때는 이 손가락을 바닥에 이렇게 받침대처럼 이렇게 손가락에 구멍을 뚫듯이 이렇게 받쳐서 바늘을 넣어주시면 이렇게 손가락이 쏙 들어간 거 보이시죠? 이렇게. 그래서 처음 뜨시는 분들은 이렇게 뜨다 보면 이 손가락이 상당히 아프실 텐데요. 자, 이렇게 뜨다가 만약에 손가락이 너무 아프다 하실 때에는 손가락을 교체해 줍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손가락에 이렇게 구멍 뽕 보이시죠? 이렇게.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떠주셔도 된다는 거, 물론 편하신 방법으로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두 코가 남아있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뜨고 마지막 한 코 빼뜨기. 자, 이렇게 한 단을 더 떠줬더니 처음에는 비암처럼 베베 꼬여있던 아이가 훨씬 더 나아진 모습이죠. 계속해서 세 번째 단 또 마찬가지로 기둥코를 세워주시는데, 이때 이 기둥사슬의 길이가 너무 크지 않도록, 왜냐면 이 빼뜨기는 몸통이 없기 때문에 아주 작게 떠주시고 돌려서 첫 코에 한 가닥 이렇게 빼뜨기. 역시 맨 위에 있는 한 가닥에 역시나 같은 작업을 무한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 떠주시는데 지금 마지막 단을 뜨고 있는데요. 이 끈의 폭이 약 1.5cm 정도 될 때까지 쭉 떠주시는데 이 실꼬리가 이 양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남을 수 있도록 이렇게 떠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그런데 이때 보시면 이 끈의 꼬임이 처음에 뜰 때보다는 훨씬 더 좋아졌지만 그러나 여전히 이 아이가 이렇게 벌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 마지막 한 단은 이 사슬의 크기를 최대한 작게 쫀쫀하게 그래서 늘어졌던 단이 타이트해지도록 이렇게, 다음 단은 더 이상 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사슬이 작아도 바늘이 들어갈 일이 없기 때문에 상관이 없겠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맨 아랫단을 보면서 수평이 되도록 이렇게 또 가다가 한 번씩 똑바로 펴지고 있는지 이렇게 확인해 가면서 그리고 마지막 것까지 자, 이렇게 떠주시면 짜잔! 어머나 세상에, 완전 다림질을 한 것처럼 반듯하게 예쁘게 떠진 모습입니다. 한마디로 노력은 쓰고 그 열매는 달다. 자, 그리고 이제 마무리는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빼뜨기를 한 상태에서 다시 한번 빼뜨기로 마무리. 이렇게 이 실꼬리가 양쪽 끝에 이렇게 남도록 끊어주시는데 나중에 이 고리를 연결할 때 이 아이들을 이용해서 꿰매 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아주 살짝 휘어 있다 하더라도 이 아이를 이렇게 당겨서 안정화를 시켜주시면 한 번 더 정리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끈뜨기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자, 이 아이의 길이는 이렇게 재봤더니 약 32cm 정도 나왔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끈이 완성이 되었고, 자, 그리고 이제 이 끝에 고리를 달아주시는데 고리는 폭이 약 2cm 정도 되는 회전고리를 준비해 주신 다음에 이 아이를 이렇게 접어서 돗바늘로 꿰매주시면 되는데요. 이 아이가 최대한 타이트하게 감싸지도록 맨 끝에 있는 실 가닥들에 이렇게 통과시켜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쪽을 고정해 주신 다음에 반대쪽을 이렇게 또 접어서 붙여서 이렇게 꿰매 주신 다음에 이 아이가 이렇게 꺾여서 틈새가 나타나지 않도록 이렇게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예쁘게 꿰매주시면 전혀 꼬이지 않는 예쁜 클러치 손잡이가 완성이 되었고요. 이 고리를 이렇게 양쪽에 하나씩 달아주시면 이렇게 토트백 손잡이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 코스를 더 늘려서 이렇게 길게 떠주시면 숄더끈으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다는 거.